12번 A1이 2인 수열 AN과 B1이 2인 등차 수열 BN이 주어질 때, 그때 다음 주어진 수열의 첫 장부터 n항까지 합이 2분의 1 n제곱일 때, 그때 수열 AK와 첫 장부터 5항까지 합을 구하래. 합을 구하는 문제. 일단 구하는 값을 보니까 뭐지? 일반항 AN이지? 얘가 근거리야. 근데 주어진 수열 봐봐. AN은 그냥 수열이야. 등차 수열인지 등비 수열인지 몰라. 그러면 식을 세울 수 있어 없어? 식을 바로 세울 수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치? 하나씩 대입시켜서 문제 푸는 방법이 있단 말이야. 근데 얘 조건식이 주어져 있다면 그럼 얘를 활용해서 일반항 AN을 얻어낼 건데 어떻게 이끌어낼 거냐면 일반항 AN 어디 있어? 그치? 일반항 AN은 이 주어진 수열의 n번째 항에 AN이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그럼 이 합안에서 n번째 항을 끄집어낼 수 있는 방법 뭐야? 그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식이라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지금 교과 과정에서 합과 일반항 관계식은 SN이지. 첫 장부터 n항까지 합을 SN에 두고 첫 장부터 n-1항까지 합을 SN- 두면 얘 두 개를 빼는 거지. 얘 빼면 뭐가 나와? 그치? 이 수열의 합의 n번째 항, 즉 일반항이 나오지. 그 일반항을 AN에 두면 AN이 이렇게 만들어진단 말이야. 이렇게. 그래서 이 합안에서 AN을 분리시킬 수 있는 방, 즉 AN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은 합과 일반항 관계식이지. 근데 여기서 조건이 있잖아. n이 뭐 이상? n이 2 이상일 때 성립하는 거지. 2 이상일 때 성립한다는 거. 그거 조심해야 돼. 반드시 조심한다는 거. 그러면 이 수열의 첫 장은 어떻게 구해야 되지? 첫 장은 뭐지? S1을 정의하는 거지. 그래서 이 두 개 조건을 반드시 적용시켜서 우리는 AN을 찾아내는 거지. 조심해야 돼. 얘를 한 번 더 체크하자. 이렇게. 자, 그러면 자, 우리 전체 이 첫 장부터 n까지 합이니까 이 전체를 그 선생님이 SN으로 치환시킬 거야. 얘를 SN으로 치환시킬 거야. 이렇게. 그럼 여기서 이 주어진 수열의 n번째 항을 끄집어내서 합과 일반항의 관계식을 이용하자. 그러면 SN에서 SN-를 뺄 거야. 그러니까 뭐지? 이 수열의 합의 n번째 항이 남을 거란 말이야. 이 수열의 합의 n번째 항은 당연히 n만 집어넣으면 되지? n만 집어넣으면 돼. n을 집어넣으니까 b에 n 플러스 1분의 an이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그 값을 계산하면 sn이 얼마야? sn은 얘가 sn이지? 2분의 1 n제곱이 되고 sn 빼기 1은 n 대신 n 빼기 1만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러면 빼기 2분의 1에다가 n 빼기 1에 얘가 제곱이 되는 거야. 그럼 여기 공통인수가 2분의 1 있잖아. 그럼 2분의 1을 묶어내자. 묶어내면 여기는 n제곱 빼기 n 빼기 1의 전체의 제곱이 되는 거지. 뭐 합차 공식을 통해서 뭐 전개시킬 수 있지만 그 선생님 바로 전개시킬 게시. 그럼 제곱하면 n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n 플러스 1이 되겠지. 얘에 대해 얘를 빼면 n제곱이 없어지면서 얘는 빼기가 되는 거니까 2n 빼기 1이 되지. 그 앞에 뭐가 있어? 2분의 1이잖아. 그럼 얘가 식이 2분의 1에다가 2n 빼기 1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이 수열이 몇 번째 항부터 시작된다고? 두 번째 항부터 시작된다는 거. 얘를 놓치면 안 돼. 그러니까 n이 얼마? N이 2 이상일 때 시작되는 거 이렇게. 그러면 이 수열의 첫 번째 항을 어떻게 구해야 되지? 그치? 얘 관계식이지? 수열의 첫째 항과 합의 첫째 항이 같다는 조건에서 구해야 돼. 되지? 자, 그러면 구해보자. 그럼 이 수열의 첫째 항 얼마인데? N, K 대신 1만 집어넣으면 되지. 첫 항이니까. 1 집어넣으니까 얼마야? B2분의 A1이 될 거고, 그때 S1 얘가 SN이란 말이야. 그럼 1 집어넣으면 되지. 1 집어넣으니까 S1은 2분의 1이 될 거야. 이렇게. 근데 A1이 정의되어 있단 말이야. A1 얼마였어? 위에서. 그치? 이란 조건 주어져 있지. 얘가 주어져 있단 말이야. 이렇게. 그럼 여기서 우리 구할 수 있는 값은 뭐야? 그치? B2 값이 얼마? 4가 돼야 2분의 1 되는 거니까 B2는 얘가 4가 될 거야. 이렇게. 근데 B는 무슨 수열이야? 첫 장인 등차 수열이란 말이야. 그럼 첫 장하고 두 번째 장이 주어졌으면 B는 구할 수 있지? 왜? 얼마씩 증가하는데? 2씩 증가하는 등차 수열이래. 그럼 등차 수열의 일반항 AN은 첫 장 더하기 n 빼기 1d인 거니까 걔를 계산해서 풀면 뭐가 나오지? 바로 2n이 만들어지겠지? 이렇게 이 정도는 바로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일반항 쓰는 공식을 통해서 bn을 찾아내는 거야. 그러면 bn이 정의되면 뭘 구할 수 있어? Bn 플러스 1을 구할 수 있지. 그럼 이 안에 대입시키면 이 주어진 조건식에서 뭘 얻어낼 수 있어? 일반항 an을 구할 수 있는 거야. 맞지? 그래서 이 두 개의 각각 일반항 관계 통해서 일반항 an도 얻어낼 수 있어. 자, 대입시키자. 자, 대입시키면 bn 플러스 1은 n 대신 뭐 n 플러스 1만 집어넣으면 되지? 그러면 위에 주어진 식이 두 배에다가 n 플러스 1분의 an이 되고 얘가 얼마? 2분의 1에 2분의 1에 2n 빼기 1이 되는 거야. 단 n이 얼마부터? 그렇지, n이 2 이상일 때 성립하는 거지. 그럼 이 an도 2 이상일 때 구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럼 an을 구하기 위해서 얘를 곱하자. 곱하는 건 2가 이게 2분의 1 곱해지니까 없어지지. 얘하고 얘만 곱하면 되지. 따라서 an은 얘를 곱하면 되는 거니까 n 플러스 1 곱하기 2n 빼기 1이 되는 거야. 이렇게. 다시 n이 얼마일 때지? 그래서 n이 2 이상일 때 얘를 놓치지 말자. 근데 우리가 얘의 첫 장은 지금 현재 얼마인지 몰라. 근데 여기 첫 장이 주어져 있잖아. 2라는 조건 주어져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 n 대신에 1을 한번 집어넣을게. 1 집어넣어봐. 1, 1 집어넣어. 그럼 이게 A1이 얼마인데? 여기 2. 얘는 1 집어넣으니까 얼마? 1이지. 2 곱하기 1은 2가 나오지. 맞지? 그럼 이 수열도 1을 집어넣으면 2가 되기 때문에 이 주어진 수열 an을 이렇게도 바꿀 수 있겠지? An은 n 플러스 1, 그 다음에 2n 빼기 1이라 두고 n이 뭐 이상? 그치? N이 1 이상이라 두면 돼. 어차피 이 주어진 시간에서 만족하는 거니까 1 이상. 이렇게도 상관없는 거야. 그러면 이 두 개를 가지고 한번 접근해보자. 자, 그럼 an 찾으니까 이 수열의 첫 장부터 1까지 합을 구할 수 있겠지. 자, 구해볼게.
자, 우리가 구하는 값은 우리가 k가 지금 1부터 5항까지 ak 값을 구한단 말이야. 그럼 얘를 이용하면 얘는 두 번째 항부터 시작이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러면 첫 장을 어떻게 돼? 분리시켜줘야 되지? 그럼 첫 장 따로 첫 장 더하기 시그마 k가 어떤 2항부터 5항까지 ak 얘를 이용해주면 돼. 얘를 이용할 거면 얘를 첫 장을 분리시켜 풀어줘야 돼. 근데 첫 장은 위에서 얼마로 돼 있어? 2라고 주어져 있잖아. 맞지? 얘가 2인 거야. 그럼 얘는 2 더하기 시그마 k가 2부터 5까지 얘를 집어넣으면 돼. K만 집으면 되겠지. 그럼 k 플러스 1 그다음에 2k 빼기 1. 그럼 얘를 전개시켜서 문제 풀어줘도 되지. 맞지? 근데 k가 2항부터 시작되는 거니까 첫 장은 5항까지 합을 구하고 거기서 뭘 빼야 되지? 첫 장을 빼야 되지. 그런 번거로운 과정들이 있지. 근데 얘를 가지고 풀면 그럼 첫 장부터 바로 이루어지는 거니까. 맞지? 그러면 얘 주어진 값은 k가 1부터 5까지 ak는 첫 장부터 바로 이 수열을 이룬 거니까 k가 1부터 5까지 5까지 얘를 이용해 주면 돼. 그러면 k 플러스 1 얘는 2k 빼기 1 이렇게. 그러면 시그마의 성질을 이용해서 얘를 전개시키자. 전개시키면 k가 1부터 5까지 얘는 2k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k가 되나? 플러스 k 그 다음에 빼기 1이 되지? 이렇게. 그러면 시그마 성질을 어떻게 돼? 얘를 각각을 시그마 취해주게 되면 2 곱하기 k가 1부터 5까지 k제곱이니까 k제곱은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이지? n 대신 5만 집어넣으면 되지. 그러니까 5 곱하기 6 곱하기 2n 플러스 1, 11 이렇게. 더하기 또 시그마 취해주면 시그마 k가 1부터 5까지 k잖아. 그럼 2분의 n, n 플러스 1인 거니까 n 대신 5 집어넣으면 되지. 5 곱하기 얼마? 6. 그 다음 시그마 취해주니까 맞지? 얘는 얼마? 마이너스 5가 되겠지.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얘는 6이 약분이 되고 얘는 55에다가 2를 곱하니까 얼마야? 110이 될 거고 얘는 3이 약분, 2가 약분되면 3이 남고 15에다 5 빼면 10이지. 더하기 10이 남아서 두 개 더해주면 120이 답이 될 거야. 되지? 자, 그래서 이 문제의 핵심은 일단은 지금 수열 AN을 구하는데 AN이 어떤 수열인지 몰라. 등차 등비 수열이면 AN 값을 구할 수 있지만 여기서 AN은 그냥 일반적인 수열이란 말이야. 그럼 하나씩 규칙성을 통해 찾는 방법 또는 이 주어진 합안에서 일반항 AN, 즉 n번째 항을 끄집어낼 수 있는 방법, 즉 합과 일반항의 관계식을 위해서 문제 푼다는 거야. 자, 그걸 통해서 우리는 지금 여기서 AN을 구했지. 근데 AN이 두 번째 항부터 시작되지만 이게 첫 번째 항, 이 A1이 지금 2란 조건 주어져 있잖아. 그래서 n 대신 1을 한번 집어넣어 보는 거야. 그럼 A가 1일 때 2를 만족하지? 그럼 첫 장부터 시작된다는 거지. 두 번째 항부터 시작되게 되면 합을 구하기 힘든 거니까 분리시켜야 되지. 첫 장부터 시작되면 바로 대입시키면 되는 거란 말이야. 되겠지? 이렇게 풀어도 돼. 자, 그럼 두 번째 푸는 방법은 뭐냐면 당연히 얘가 지금 어떤 수열인지 모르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렇지. 하나 집어서 문제 푸는 방법밖에 없어. 아, 풀 수 있단 말이야. 맞지? 자, 그때 개수가 몇 개 안 되잖아. 왜? K1부터 얼마? 5까지. 근데 개수가 많으면 하나 대입시켜 풀기 힘들지. 그러니까 두 번째 푸는 방법은 그냥 이렇게 푼다는 것만 좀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 그럼 n 대신 집어넣는 거. n이 뭘 때? 1일 때 집어넣는 거야. 그럼 n이 1 집어넣으면 얼마야? K가 1이지. 1일 때니까 1만 집어넣으면 돼. 뭐야? B 2분의 얼마야? A1이 되지. 얘도 n 대신 1 집어넣는 거니까. 그럼 얼마? 얘가 2분의 1인 거야. 이렇게. 그럼 A1이지 얼마인데? 얘가 2라는 조건 주어져 있잖아. 그럼 B2가 얼마? 얘가 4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B1하고 B2를 통해서 BN이 등차수니까 BN이 2n이란 걸 얻어낼 수 있어. 등차수 일반은 이렇게. 그러니까 BN 수열은 모두 다 구해지는 거지. 그럼 n이 2일 때 보자. N이 2일 때는 얘가 2지? 2니까 첫 장부터 2항까지 합인 거니까 이 수열에. 그럼 얼마야? 1 집어넣으니까 B 2분의 A1이 되고 2 집어넣으면 B 3분의 A2가 되는 거야. N 대신 2 집어넣으면 얘도 2 집어넣어야 되지? 그럼 얼마? 얘가 2가 되는 거야. A1은 2라는 조건 주어져 있고 얘도 주어져 있지? 얘 2는 2 집어넣으면 되잖아. BN에 관한 수열은 다 구할 수 있어. 얘 주어져 있단 말이야. 4지? 얘는 얼마야? 6이지? 그럼 A2를 구할 수 있어. 이 A2를 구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럼 n이 3일 때는 B2분의 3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3항까지 합이니까 B2분의 A1, B3분의 A2, B4분의 A3 얘가 3 집어넣으면 2분의 9가 나온단 말이야. 당연히 A1, A2 여기서 주어지고 B 수열은 다 구할 수 있단 말이야. 여기서. 그럼 A3 구할 수 있어 없어? A3도 구할 수 있겠지. 그럼 N 4일 때 A4 구하고 N이 5일 때 A5 구해주면 그 합을 충분히 다 구할 수 있단 말이야. 그 4를 집어 풀어주면 돼. 단, 그 뭐지? 조건이지. 왜? 개수가 몇 개 안 될 때. 그럼 이 수열의 합을 개수가 많아지면 얘를 풀기 힘들지. 그래서 아까 일반 관계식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더 기억하자.